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 한 주의 시작 반등과 함께 시작은 했습니다만은 무난하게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만 오일선까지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예요? 너무 약하죠. 우리 그동안 떨어진 거 생각하면은 이거 반등이라 말씀드리기도 민망한 수준이야. 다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뭔지 아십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차트만 보시면은 이거 뭔 자리밖에 안 돼요. 우리 지금 삼월달 내내 주가 떨어지고 있잖아. 육만 사천 원짜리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떨어진 자리로밖에 안 보여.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뭐라고 생각하고 계시냐? 이거 반등할 때 그냥 팔고 나가야겠다. 한 오만 원까지 올라가면 다 팔고 나가야겠다. 왜? 이미 고점 나오고 다 지금 떨어지고 있다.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세요. 끝났다 생각하시는 근거가 뭐겠어? 이거 뭐 대주주들이 뭐 팔고 나가가지고 뭐 휴젤이 팔고 나가가지고 그리고 뭐 고점 대비 떨어졌으니까 차트가 깨졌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단순히 육만 사천 원짜리가 사만 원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차트 깨졌다고 그게 이 주가가 끝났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올릭스 이거 작전주입니다. 차트 이론대로 올라가질 않아요. 정말 여러분들 우리 올릭스가 차트 가지고 움직일 거였으면은 그러면 우리 일월달 만 삼천 원 이 자리가 차트가 좋아서 올라갔습니까? 아니잖아 여러분들. 나랑 같이 겪어보셔서 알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지금과 똑같은 자리 언제도 겪어봤어요? 우리 지금이랑 거의 똑같은 자리 작년 여름에 칠월달 팔월달에 나랑 같이 겪어보신 분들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시는 분들 눈으로 직접 보시면 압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우리 올릭스 작년 유월부터 시월까지의 역사입니다. 이때도 팔천 원짜리가 삼만 이천 원까지 네 배 가까운 작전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올릭스 작전주라고 했죠. 그 뭐만 하면 돼. 작전 세력이 매집하는 자리가 바닥이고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전 세력의 목표가가 검은색 선이라고 말씀드렸어. 그래서 우리 작년 유월 달에 팔천 원이 바닥이었고요. 만 칠천 원 두 배 가서 시세가 끝났어. 왜? 올라가서 작전 세력이 팔았거든. 근데 여러분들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이거 나중에 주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한 달 내내 떨어집니다. 한 달 내내 떨어졌어. 자, 여러분 칠월 달에 만 칠천 원짜리가요 팔월 달에 만 천 원까지 내려갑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 이거 여러분들 몇 프로 떨어졌어? 거의 반토막 나서 이어도 이때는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졌습니다. 차트고 나발이고 없죠. 한 달 내내 그냥 뺐어. 왜? 지금보다도 더 끔찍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사람들이 뭐 대주주들이 팔고 나가고 악재 나오고 그게 무서워서 파는 거지. 우리 지금 주가 떨어질 때나 이때 주가 떨어질 때나 여러분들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우리 회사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올릭스 대표님께서 여러분들께 우리한테 약속하신 게 있잖아요.
이미 여러분들 삼월 달에도 지난주잖아. 지난주에 나온 여기 매체에서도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라이릴리 후속 계약 조만간 나온다고 말입니다. 우리 아직 재료 안 끝났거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당장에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아무리 저렇게 말씀하셔도 주가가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그냥 겁먹고 파는 거야. 언제나 똑같아. 작년 팔월 달하고 똑같습니다. 이 자리도 여러분들 결국 어떻게 되겠어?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매집했죠? 들고 있어 보세요. 어디가? 이만 원 가는 거야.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이만 원이잖아. 여러분 이 자리에서 전고점 넘어가서 이만 원 간다 그러면 이거 누가 믿어? 그런데 주가 정말로 그렇게 됐어요. 왜 그러겠어? 여러분 이게 지금 차트가 좋아서 올라간 게 아니잖아. 왜? 작전 세력의 바닥을 잡아서 끌어올린 거야. 왜? 말 그대로 작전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올릭스는요, 호재가 있어서 뭐 일라이릴리 모멘텀이 좋아서, 그건 여러분들 겉으로 드러나는 테마고 명분일 뿐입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돈을 벌려면은 그 테마에 대해서 분석해봤자 의미 있어? 여러분 제가 팩트 하나 말씀드릴까? 우리가 여러분들 아무리 인터넷에 공개된 공시를 열심히 읽고 뉴스를 열심히 읽어도 이거 뭐야? 다 결국에 공개된 정보야. 누구나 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영양가가 없어요. 우리가 진짜 돈 벌려면 뭐를 알아야 돼? 공개가 안 돼. 미국의 정보를 알아야 돼. 다음에 호재가 몇 날 며칠 몇 시 몇 분에 나올지, 일라이릴리 후속이 뭐가 터질지 명확하게 근데 우리가 알 수 있어? 모르잖아. 어떻게 알아? 내가 여러분들 여기 사외이사도 아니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 그러니 말씀드린 거야. 모른다고 손 놓고 있을 겁니까? 뭐라도 해야 돼. 내가 다음에 나올 호재를 모르면은 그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이라도 따라가야죠. 왜? 이 작전 세력들 뭐라고 작전해? 바닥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그죠? 귀신같이 바닥에 사가지고 고점에서 팔잖아. 얘네도 이거 어떻게 알고 들어왔냐고. 정보를 알고 들어온 거야. 처음부터 뉴스 나올 거 알고서 들어왔다고. 그래서 제가 이 작전 세력에 대해서 주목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차트에 현혹되시면 안 돼. 차트요 이십일선 깨고 올라갑니다. 차트요 이평선 백이십이 선까지 다 깨고 올라가서 이게 올릭스의 역사입니다. 절대로 당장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한들 그게 주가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들고 있으면은 다 수익 전환 가능합니다. 겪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자리도 보시면은요, 다 지금 사람들이 당장 주가 떨어지니까 겁먹고 던지는 사람들이야. 정작 여러분들 주포는요, 지난번 이월달 이후로 매도해가지고 팔고 나간 흔적 없어. 오히려 뭐 하는데? 매집하고 있잖아. 지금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 안에 타점 한번 더 나온다고. 요거 바닥으로 디뎌내가지고 하락 멈추고 다시 들어 올린다고 말입니다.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 어디 있습니까? 팔만 원에 걸려 있어요. 이 자리에서 두 배 더 올릴 생각이야. 누가? 작전 세력이요.
전고점 다시 넘어갑니다. 작년에도 똑같이 겪어봤던 자리야. 전 여러분들께 입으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전 이월 이십일일 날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삼십 초 딱 들어보시겠습니까? 지금이랑 똑같은 상황이었거든요. 올라가다가 주가가 떨어졌어. 하지만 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들고 있으면 여러분들 전고점 넘어간다 했거든요. 들어보시겠습니다. 나랑 같이 수익 전환을 하실 분들, 끝까지 가실 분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미 고점에서 다 팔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금 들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왜 방송을 찍느냐 말씀드렸잖아. 당장 다음 주에라도 타점 나올 자리야. 나오면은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한 번 더 오는데, 폭등 기회 한 번 더 오는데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입니까? 자, 여러분들 뭐라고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올린 영상이야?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한 달 전에 요 자리에요. 둘이 주가 십일선까지 내려왔을 때 주가 얼마였습니까? 이월 이십일일 날에 사만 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하던 시절입니다. 지나고 나서 보면 제가 뭐를 의미하는지 여러분 이해를 하실 거야. 들고 있으면 전고점 넘어갈 건데 육만 원 넘어갈 건데 기회가 한 번 더 오잖아. 하다못해 단타를 쳐도 되니까. 그 얘기 드린 거야. 나 똑같은 얘기 지금 하는 겁니다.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말씀드렸죠. 이번 주 안에 타점 잡고 다시 다시 전고점 넘어가는 시세 나와요. 아직 시세 안 끝났어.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이 차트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다고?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보신 영상 보세요. 저 여러분들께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잖아. 방금 여러분들 영상 지나가면서 제가 이거 뭐라고? 그쵸? 우리는 이미 고점에서 다 팔았다. 왜 작전 세력에 팔면은 거기가 매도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했어요? 팔고 다시 샀어. 그리고 지금 뭐해? 지금 작전 세력들 어디서 매집합니까? 얘네 평단 얼마라고? 사만 원대야. 지금 얘네들 여러분들 마이 지금 작전 세력들 평단이 예를 들어서 뭐 사만 오천 원이나 칩시다. 작전 세력 그 얘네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죠? 얘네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자리 바닥 딛고 십 퍼센트만 올라가면 얘네들 다시 수익 전환이야. 지금 위에서 마이너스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어가시는 분들하고 작전 세력들 입장이 다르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네들 평단 생각보다 되게 낮아요. 이거 올려버리면 그만이야. 얘네들 아쉬울 게 있을 것 같습니까? 작전 세력이 급할 게 있는 것 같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도 침착하게 대응해야 돼. 누구만 따라가면 됩니까? 작전 세력만 끝까지 따라가세요. 지금 자리 당장에 내가 답답해가지고 하루하루가 너무 괴롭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 꼭 주세요. 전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릴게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지난번처럼 샀다가 팔았다가 또 바닥에서 매집해서 또 팔만 원짜리 두 배짜리 수익 한번 먹어보자는 거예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를 증명하겠습니다. 무슨 결과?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우리도 큰 수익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거 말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여러분들 수익 전환 하시려면은 작전 세력 따라가는 게 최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강조 드리는 거, 혼자 하기 힘드시면 같이 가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십시오. 제가 영상 하단에도 똑같이 적어놨거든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강조 드리는 겁니다. 저 결국 유튜브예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저도 잘 돼요. 나 혼자 이거 돈 벌어봐야 제 유튜브에는 아무 영향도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셔가지고 저랑 같이 작전 세력도 한번 따라갑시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이런 방법도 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얘네들이 앞으로 주가를 어떻게 올릴지 얘네들 작전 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의 타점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알려드리는지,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그 일련의 과정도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올릭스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할 거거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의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약 정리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내용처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제가 기간도 딱 정해드렸어요. 이번 주 안에 뭐가 나온다? 세력들 매수 타점 다시 잡힙니다. 지금 세력들 평단 사만 원 언저리라고 했잖아. 이거 주가 얘네들 더 떨어지면은 지들도 손해봐요. 결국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다시 바닥 잡고서 올려놓습니다. 이 자리 여러분들 이번 주에 타점 나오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뭐 나와? 이번 상반기 마지막 두 배짜리 팔만 원짜리 시세 다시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예를 들어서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평단이 육만 원이다, 오만 칠천 원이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가만히 들고 있어도 다 수익 전환 하실 거야. 근데 가능하다면은 자금의 여유가 되시다면은 주가 올라가기 전에 타점 나올 때 저희랑 같이 바닥 잡으셔가지고 최대한 수익금 늘려가시기를 원합니다. 물타기 하셔서 평단 천 원이라도 깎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래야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고 백만 원이라도 수익금 더 늘려가셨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되니까요. 그게 유튜브잖아요. 구독자랑 같이 잘 돼야지. 나 혼자 잘 돼봐야 의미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꼭 증명하겠습니다. 밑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저 혼자서 이거 끌고 가기가 어렵다. 왜? 당장 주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어려운 자리 맞습니다. 쉬운 자리였으면 제가 영상 찍지도 않아요. 정말로 쉽고 누구나 이런 자리에서 다 수익 볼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제가 영상 왜 찍습니까? 이 떨어지는 주가, 떨어지는 칼날에서 제가 영상 왜 찍겠습니까? 어려운 자리니까 영상 찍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결과를 증명해야, 그래 나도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할 말이 생기니까. 우리 언제처럼 이월달처럼 말입니다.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말씀드릴게요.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은 우리 기회 한 번 더 오니까 꼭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수익 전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누구만 따라가면 됩니까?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우리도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 뭐 지금 자리에서 뭐 다섯 배 간다, 열 배 간다 이렇게 말씀 안 하잖아. 딱 제값만 받고 팔자고요. 작전 세력들 제값 팔만 원 딱 두 배만 더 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지금 자리 다 수많은 사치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다만 확실한 기준점을 원하시는 분은 누구 따라가면 돼? 작전 세력들 따라가세요. 끝까지, 얘네들 끝까지 따라가세요. 그 결국에 수익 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곧 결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힘드시면 이런 타점도 아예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문자로 그냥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 번 강조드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올릭스 당장에 우리 주가 답답한 상황 맞습니다. 이게 지금 차트만 보면은 좋은 좋은 차트로 보이기가 어려워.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지금 자리 단기적으로 뭐 이평이고 나발이고 다 깨진 거 맞아요. 그런데 그런데 말씀드렸죠. 작년에도 똑같은 자리 겪어봤고 애초에 우리 일월 달에도 차트가 좋아서 올라간 건 아니었어요. 눈에 보이는 거에 너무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전 여러분들께 그래서 단순히 무작정 올라간다 말씀 안 드리잖아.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왜? 이 작전 세력들은 뭐를 알고 들어왔어? 다음번에 호재가 나올 걸 알고 들어왔어. 그런 애들이 왜 주가가 육만 원 갖다 떨어졌는데 왜 얘네는 안 팔아? 얘네도 주가 떨어지면 뭐 손절이라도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가만히 있어? 주가가 다시 올라갈 거라면은 팔만 원까지 더 갈 거라면은 지금 주가가 사만 원까지 내려왔다고 이거를 팔고 나갈 이유가 있어요? 우리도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어떻습니까? 일월 달에 한 달 뒤에 일라이릴리 터질 거 알고 있었으면은 이게 주가가 떨어진다 해가지고 정말 팔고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 팔고 나갔어. 왜? 무섭잖아. 더 떨어질 것 같잖아. 차트도 깨졌고. 똑같잖아 여러분들. 더 떨어질 것 같잖아. 뭐 휴재도 팔고 나갔다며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항상 여러분들 뭐가 문제예요? 다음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정보가 없잖아. 그래서 누굴 따라가야 돼? 그 정보를 알고 있는 작전세를 따라가는 게 최선이다. 이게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재방송 보시고 다 수익 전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좀 길었습니다. 좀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는데 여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 말씀 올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 꼭 이번 상반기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